어, 제가 여기 양양에 있는 어떤 박물관에 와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, 손때가 묻은 곳이 보이거든요. 이렇게 하얀색으로 우리가 페인트가 좀 벗겨진 것 같아요. 멀리서 보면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. 뭔가 뿅뿅뿅뿅뿅 이렇게 때가 타 있죠. 이제 이런 부분은 여기 문도 그렇고요. 이런 부분을 어, 깨끗하게 샌딩을 하신 다음에 음, 일삼공일 이렇게 무광 페인트로 두 번 정도 발라주시면 되고, 이게 만약에 무광이라서 뭔가 때가 이런 부분이 더 탈 것 같다라고 소-, 생각이 되시면 이런 부분은 어, 그 무광 바니쉬를 한 번 더 발라주시면 훨씬 더 때가 안 타고 색 차이도 별로 없어서 다 바니쉬를 발라주실 필요도 없고, 이제 이런 부분만 어, 저렇게 손때가 묻는 부분만 무광 바니쉬를 발라주시면 훨씬 더 박물관이 좀 깨끗하게 보일 것 같아요. 여기 박물관 근데 되게 좋네요. 예, 아이들하고 한번 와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때가 탄 부분은 어, 그런 식으로 한번 마감을 해보시면 좋겠다는 거.